안녕하십니까, 사주요리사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사주 공부를 하다가 가장 어려운 부분이 토더라고요. 예, 토를 공부하면서 너무 어려워가지고, 왜냐면은 이제 개념을 전체적으로 잡지 않고 넘어갔을 때 이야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오늘은 그 천간이나 지지, 천간의 무토, 기토, 지지에 진술 충미가 있는데 오화에도 기토가 들어있어요. 되게 실용적이고 쓸만한, 네, 힘이 좀 센 들어있는데, 그걸 하기 전에 먼저 그 토에 대해서 전체적인 느낌을 조금 이해하고 가면은 나중에 공부할 때 도움이 많이 되니까 오늘은 토의 전체적인 특성이나 역할, 다른 글자와 역할, 토가는 역할, 그리고 숫자, 맛, 색, 방향, 진로, 토기운이 많을 때 개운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토는 어, 계절을 이어주는 환절기다. 보시면은 토는 봄, 여름 사이에 진토가 있죠. 그러니까 묘에서 진월이, 인묘진이 봄인데 여름 사화에 가기 전에 그 오양 일음이거든요. 여기가 유강으로 치고 나가기 전인데 여기에 진토가 있잖아요. 그리고 보시면 여름에, 여름하고 가을 사이에 미토가 있죠. 가을하고 겨울 사이에도 술토가 있어요. 겨울하고 봄 사이에 축토가 있고, 성향이 습하고 조열하고 건조하고 차갑고 얼, 얼어있는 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계절 사이사이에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면은 갑자기 뜨거운 물에 있다가 차가운 물에 갑자기 들어가, 들어가 버리면은 엄청 차갑잖아요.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 사이사이에 중간에 이제 어떤 호 뭐 쉬어간다거나 아니면 음식을 할 때, 음, 고구마나 쪄가지고 센 불에 강불로만 하면은 재료가 되게 뻑뻑하거든요. 근데 뜸을 들이면 되게 재료가 나중에는 부드럽게 목 넘김이 되게 좋아져요. 그런 의미처럼 좀 뜸을 들이는, 그래서 계절의 사이에 있는 환절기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가을 되면 비염이 심해지거든요. 이 술월이나 이럴 때. 네, 그런 느낌. 네, 계절을 이어주는 환절기다. 그리고 이 토들이 존재함으로써 계절을 조화롭게 이어준다. 토는 계절을 조화롭게 이어준다. 그래서 성질을 받아서 넘기는 기운이잖아요. 네, 넘긴다. 그래서 중간에서 어떤 일들을 하면 좋다. 그리고 토는 이런 안정감 있게 조화롭게 이어주니까 안정감, 안정성, 그리고 다른 기운들을 품고 있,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다 창고들은 다른 기운들도 품어요. 인묘진이라고 해서 봄이, 봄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 안에는 삼합이라 그래서 추구하는 방향성이 있거든요. 그 목적에 의해 만난 계절의 친구합이 아닌, 그래서 이건 진토에는 신자진이라는 수국의 창고가 진이에요. 미토는 해묘미의 목국의 이 창고고, 그 다음에 술토는 인오술이라는 화국의 창고고, 축토는 사유축이라는 금국의 창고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다른 기운들도 품는다. 한 가지 기운만 품는 게 아니다. 그리고 토는 계절의 기운을 거두는 창고다.
그 신자, 이 인묘진인데 이걸 보지 마시고 삼합을 보시면 신자진이 수국의 창고잖아요. 마지막 생왕묘, 묘는 묘도 되고 고도 되고 화개살도 되고, 네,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진토에는 수국의 창고다. 그래서 계절의 기운을 가두는 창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라는 거는 옛날부터 우리가 농사 짓기 위해서, 벼농사를 짓기 위해서 그 땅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벼농사의 양은 땅의 크기에 비례하잖아요. 그래서 토가 많다는 거는 내 영역, 내 벼농사를 지을 수 있는, 아니 밭농사를 짓더라도 어떤 농작물을 재배하기 위한 범위가 넓다를 나타내죠. 그래서 넓은 거는 부의 측정 기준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지에 진술충미가 있는 사람들이 뭐 건강적으로 안 좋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지에 진술충미가 있다는 거는 나중에 공부하시다 보면 양인살이랑 백호살 이런 거에 잘 걸리거든요. 압이 차는 형태. 그래서 건강적으로는 안 좋지만 부에 대해서는 부자의, 부자들이 많은 사주다. 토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부자들이 많다. 예, 그래서 부의 측정 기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는 이 창고니까 저장. 저장한다는 게 어떤 변화를 지키는, 이 술토를 예를 들어 보면은 이, 이 안에 그 신유술도 되고 인오술, 삼합을 자를 때 이제 화도 저장돼 있는 창고잖아요. 계절을 품는다는 거는 더 이상 변화가, 변화를 싫어한다는 거거든요. 술토가 이제 이게 개술자인데 개, 개가 집을 지키듯이 창고를 술토라는 게 먹을 복이 있는 그런, 그런 토인데, 이런 것들은 내가 저장하고 뭐 쌓아두고 모아두기 때문에 새로운 변화를 하게 되면은 창고를 지킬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변화를 싫어한다. 이 저장의 의미를 생각하면 변화를 싫어한다는 의미를 알겠죠. 네. 그리고 이제 토들은 조금 많으면은, 많다는 개념이 위치에 어느 곳에 위아래로 기둥으로 있냐, 아니 밑에 다 있냐, 위에만 있냐에 따라 좀 틀리거든요. 근데 이제 세 개 정도 이상을 봤을 때, 많다라고 했을 때 토 기운을 잘 쓸 수가 있어요. 사람들마다 토가 뭐 재성이 되기도 하고 식상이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는데, 나중에 십성을 공부하게 되면 그래도 토가 있다는 건 내가 장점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장점이 있지만 단점으로는 그만큼 게을러질 수 있다. 그리고 보수성을 되게 강하게 지키는, 구분 짓는, 땅이라는 게 니 거 내 거를 구분 짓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꼰대적인 성향이 나타나요. 그리고 토가 있다는 거는 현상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거든요. 그런 현상 유지, 현상, 현상 유지의 의미도 있어요. 네. 그리고 오행의 관계성인데 토가 목화 금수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를 좀 알아볼 텐데, 토는 목에게 양분을 공급하죠. 네. 그리고 화에게는 불을 보관하고 수로부터 화를 보호하는 거거든요. 불을 보호한다는 게 그 화에서 바로 원래는 생을 할 때는 화극 금이거든요. 생이, 생의 개념 되거든요. 극한다는 게 아니라. 근데 토가 있음으로 해서 그 많은 화기가 막 뻗어나가는 염상하는 그런 화들을 어느 정도 잡아준다는 거죠. 조금 온기를 유지시켜주는 행동을 하는 거죠, 토들이. 그러면은 화기가 금으로 바로 닿을 때보다 일정하게 공급이 일정하게 이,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의 보관. 네, 금액의 토는 금액에 이 토는 그 뭐 땅을 나타내기도 하고 큰 산 또는 뭐 논하고 밭을 내기도, 나타내기도 하는데, 뭐 논, 벼농사를 지을 때는 쟁기들이랑 뭐 땅을 개간할 수 있는 도구들이 필요하잖아요. 아니면 또는 광산에 가면은 금을 캐려고 하면은 뭐 드릴도 있어야 되고 뭐 도구도 있어, 금 뭐 캐는 어떤 게 필요하잖아요, 도구가. 이제 그런, 그런 거다. 네. 그래서 금은, 금이 있으면, 토랑 있으면 금은 광산을 캔다, 개발한다. 네. 이렇게 관계성을 가지고, 수액에서 토는 수가 너무 많으면 범람을 하죠. 비가 너무 많이 온다고 생각해 보시면, 그럴 때 이제 토들은 뚝을 쌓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이 더 이상 침범하지 못하게 한다. 그리고 또 산에 가면은 비 온 뒤에 산에 가게 되면은 뭐 자갈이나 모래 같은 것들은 비가 왔을 때 작은 입자가 작은 것들은 뭐, 뭐 많이 두툼해지지 않는 그런 모래들은 비가 오게 되면 섞여서 흙탕물이 된, 비 온 다음날 가보면 막 흙탕물이 하수구에서 흘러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면 섞인다. 네. 기임탁수라 그러는데 기토탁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섞인다. 이런 의미도 관계성을 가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에 토가 나타나는 숫자는 오하고 십이에요. 네. 오하고 십. 맛은 다섯 가지 맛이 있는데 신슨 단매짠이라고 하잖아요. 그 중에 단맛을 나타낸다. 그래서 그런 재료들은 단호박, 죽, 팥, 대추, 감, 고구마, 구황작물이죠. 그 다음에 고기로는 소고기, 수는 돼지고기인데 소고기는 이제 토죠. 그 다음에 칡뿌리, 연근, 이런 맛, 맛이나 음식하고 관, 관계가 있다. 네. 색으로는 황토색, 노란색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방향은 중앙, 어, 좌우묘유가 있으면 자수는 북쪽이고 묘목은 동쪽이고 남쪽은 오화죠. 서쪽은 어, 유금인데 자청룡, 우백호, 어, 그 다음에 주작, 현무잖아요. 그 중에 가운데 토, 네, 토가 가운데다. 그 다음에 이제 진로 직업으로는 토가 좀 있으면 중개업에 잘 맞고, 농업, 부동산, 흙관련, 커플 매니저, 무역, 총무, 공예, 도자기, 임대업, 의료업, 법조계. 의료업이나 법조계들은 어, 축솔미 삼형살 있죠. 네, 형살들. 요럴 때 의료업, 법조계, 활인업, 그리고 이제 토기운이 많을 때 개운법으로, 토기운이 많다는 거는 이런 고집, 온화, 중용, 우직, 강직인데 고집이 되게 세지고 이제 되게 강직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기운을 빼는 방법을 개운이라고 하는데, 최대한 이제 목으로 토를 극을 해주는데, 근데 또 토기운이 너무 강할 때 목이 어중간하게 들어오게 되면 어, 토다 목절이라 그래가지고 토가 많을 때 목이 끊어진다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긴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이 방법도 추천해 주지만 극을 하는 방법도 좋긴 하지만 어느 정도 있을 때, 근데 너무 많으면 목이 끊어지겠죠. 그 부분 되게 주, 어, 좀 조심해야 되고, 그거보다는 이제 토가 이제 굳건하게 했을 때는 이 금, 강산을 캐는 도구 개발하는 거 이런 것처럼 금기운으로 빼주는 게 좋아요. 네, 금, 금기운 빼기 좋다. 그래서 이런 개운법은 최대한 많이 움직여주는 게 좋거든요. 여행이라든지 아니면은 계속 운동을 한다든, 운동을 하러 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금기운을, 금기운처럼 이제 토생금이잖아요. 식상이니까 이제 많이 움직이면서 그 금의 기운으로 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고집을 좀 많이 내려놓고 사람들을 많이, 말을 많이 들어라. 그러면 되게 받아들인다는 거는 섞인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 많은 토들을 개운할 수 있다. 그리고 부족하게 되면은 이런 것들로 숫자, 맛, 색, 방향, 진로, 뭐 예를 들면 속옷이라든지 비밀번호, 뭐 여러 가지로 부족할 땐 또 채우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